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려고 그러면은 경제적으로 좀 안정이 돼야 되는데 요즘 들어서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특히 주식하시는 분들은 속이 좀 많이 상하실 겁니다. 정말 믿었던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또 반면에 만년 2등이었던 하이닉스는 요즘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무슨 경제학적으로나 사회학적으로 이것을 분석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심리학자니까 심리학적으로 이 두 사람의 리더십의 차이가 있는가에 대해서 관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사진을 놓고 일단 봤는데 일단 얼굴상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이재용 회장은 전형적인 미남상입니다. 호감상이죠. 그죠? 요 미간 사이가 이렇게 좁으면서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날카롭게, 그죠? 샤프하게 빠집니다. 그래서 전형적으로 미남상에 속하는데 최태원 회장 같은 경우는 이 가로폭이 넓죠. 그래서 두꺼비상이죠. 큰 바위 얼굴입니다. 그래서 이 얼굴에서 리더십이 다른 영향을 주는가, 리더십의 차이가 발생되는가에 대해서 관심이 가기 시작해서 관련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그와 관련된 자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연구는 고양이부터 시작됩니다. 고양이는 얼굴이 큰 녀석들이 대장이 된답니다. 실제로 길가에서 관찰을 해보셔도 볼 수 있습니다. 길가에서 수컷 고양이끼리 만나면 서로 하는 게 깃을 세우고 입을 벌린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입이 큰 쪽이 대장이 되고 입이 작은 쪽, 그러니까 얼굴이 크면 입이 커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입이 큰 고양이는 당연히 대장이 되고 입이 작은 고양이는 이렇게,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서열이 매겨진다라고 합니다. 이것에 관심이 간 미국의 위스콘신 대학의 일레인 웡 교수와 동료 연구자들은 인간도 그런가? 얼굴 큰 사람들, 특히 큰 바위 얼굴들 있죠? 네, 이 세로 가로폭 봤을 때 이 가로폭이 넓은, 그럼 이제 얼굴이 커 보이죠? 그죠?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이렇게 어떤 리더십이라든지 아니면 성과를 더 잘 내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포춘지에 선정된 500개 우량 기업들, 거기에는 분명히 CEO들의 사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CEO들의 사진들을 다 모아서 자신들의 프로그램에 넣고 돌려봤습니다. 그랬더니 상위 기업으로 올라갈수록 이 세로 가로폭의 비율이 높았답니다. 즉 이게 높아진다면 얼굴이 큰 얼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넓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큰 바위 얼굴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2003년, 2004년에 각 기업의 ROA, 즉 순자산 이익률도 조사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얼굴이 큰 CEO가 이끄는 기업이 상대적으로 우수한 실적을 냈다는 사실도 밝혀냈습니다. 자, 전대 회장, 삼성전자의 전대 회장인 이건희 회장과 지금 현재 이재용 회장의 얼굴도 봐도 그렇잖아요. 이재용 회장도, 이건희 회장도 정말로 두꺼비상이죠. 이게 넓죠. 그리고 우리가 이 창업했던, 나라를 건국했던 왕들의 얼굴을 보면 대부분 이게 넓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그 바이오 회사 중에 뭐 최고의 회사로 가고 있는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 같은 경우도 얼굴이 어때요? 정말 큰 얼굴입니다. 그리고 이게 넓죠. 그죠? 가로폭이 넓습니다. 자, 이렇게 가로폭이 넓은 얼굴들, 큰 바위 얼굴들은 왜 그럼 독특한 리더십을 가질 수 있는가? 자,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는 만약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했을 때 호감은 줄 수 있습니다. 아, 미남이야, 젠틀해, 신사야, 아, 참 좋다. 그러나 공포심이라든지 아니면 메시지의 무게감, 위화감 이런 것들은 주지 못할 겁니다. 근데 실제로 기업을 리드하거나 아니면 국가를 운영하는, 요번에 트럼프 대통령 됐죠? 트럼프 대통령이 분명히 호감형은 아닙니다. 오히려 공포를 주죠. 얼굴형 자체도 그렇잖아요. 큰 얼굴이죠. 그런데 기업을 리드하거나 국가를 리드할 때는 이것이 장점이 돼서 아주 강력한 리더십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우리가 요즘 들어서 얼굴 작은 거, 그 다음에 너무 예쁜 미남, 네, 남자들도 요즘은 예쁜 미남을 좋아합니다. 네, 이런 거에서 벗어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남성분들을 지금 내가 얼굴이 크다 그러면 그거 좋은 겁니다. 네, 기업에 가시든 창업을 하든 분명히 돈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도 아, 진짜 차은우처럼 잘생긴 남자 너무 찾지 마세요. 네, 오히려 서정진 회장처럼 이건희 회장처럼 이렇게 그러면 정말 내 결혼 생활 또 내 노후가 정말로 보장될 겁니다. 오늘 이렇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시작으로 해서 고양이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위스콘신 대학의 연구 결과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활용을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구독자님들이 뭐 주식을 투자할 때, 아, 그래, 나는 그럼 좀 CEO 얼굴을 좀 보자. CEO 얼굴이 좀 두꺼비처럼 이렇게 퉁실퉁실하고 이러면 아, 난 투자할란다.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퉁실퉁실하신 분을 믿고 일을 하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각자의 선택입니다. 아셨죠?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